오늘 알려드릴 게임은 네크로랜드라는 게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배틀로얄이라고 써있고 닉네임은 영어로밖에 못 써요. 이게 한국에서 만든 인디게임이에요. 한국 기업 4인 기업 개발자 분들께서 만든 게임이고, 일단 얼리 액세스로 배포를 하였는데 텀블벅으로 후원한 분들에게만 먼저 배포를 하였고, 지금은 구매를 스팀에 가셔도 아직은 못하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통해서 이제 피드백을 받고 조금 수정해서 나올 것 같고, 저는 일단 스트리밍 하면서 플레이 해봤는데, 일단 먼저 자신이 갖고 있는 캐릭터들이 플레이 들어갈 때 갖고 있을 캐릭터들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어요. 아직은 잠겨 있죠. 근데 캐릭터마다 데미지나 뭐 갖고 있는 특수 기능, 체력 다 다르기 때문에 캐릭터를 얻으려면 어떻게 하냐, 이 좌측에 보시면 상자가 있어요. 이 상자를 코인을 모아서 오픈을 하면 재화들을 주는데, 재화 또는 캐릭터를 줘요. 저도 그래서 캐릭터를 하나 얻었습니다. 근데 이 캐릭터들도 이 승급을 위해서 코인을 받아요. 상자를 열면 코인을 받아서 이 150개를 모으면 또 이제 승급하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플레이는 일단 보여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배틀로얄 시스템이기 때문에 방 설정에서 자기가 직접 만들어도 되고, 이게 대기방입니다. 밖에 보이는 것처럼 이 좀비들을 taming을 해서 결국에는 한 명이 남는 배틀로얄 시스템을 갖고 왔죠. 플레이 방법은 되게 간단해요. 키보드에서 방향키, 그리고 Shift, 스페이스, 이것만 딱 알면 됩니다. 스페이스로 taming을 하고 Shift로 갖고 있던 좀비들을 자신의 근처로 다시 모으는, 되게 플레이가 되게 간단한 방법인데, 보시는 것처럼 지금 아직 플레이어가 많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많나? AI입니다. 어느 일정 시간 동안 플레이어가 들어오지 않으면 AI가 들어오는 프로그램에 설정해 놨다고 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까이 가면 알아서 공격을 해요. 그럼 taming을 Shift 스페이스를 눌러서 taming을 한 다음에 이렇게 좀비를 taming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캐릭터가 제가 갖고 있는 기본 캐릭터이다 보니까 좀 약해요. 그래서 leveling을 조금 2레벨까지만 찍고, 이게 메인이 뭐냐면 저기 위에 보시면 로보트가 보여요. 좌측 이 로보트가 메인이거든요. 이거 약간 무시하고 올라가서 이 친구들을 taming을 하면서 AI다 보니까 끝까지 따라오지도 않아요. 이렇게 올려서 taming 해가지고 이 로보트를 가지면 끝납니다. 로보트를 가지면 되게 플레이를 되게 쉽게 할 수 있어요. 안돼. 제발, 제발, 제발. 그쵸? 이렇게 하면 죽어요. 원래 이렇게 있는 게 아닌데 이러면 조금 설명이 좀 길어지겠다. 이렇게 해서 보이는 것처럼 토큰을 하나씩 얻잖아요. 토큰을 하나씩 얻으면 이게 100개를 모아서 상자를 까야 돼. 그러다 보니까 좀 플레이가 루즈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은 얼리 액세스다 보니까 수정할 것들이 피드백을 해줘야 돼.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시스템은 저는 되게 흥미롭다고 생각해요. 배틀로얄과 좀비 그리고 taming 시스템을 갖고 왔기 때문에 뭐 파밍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배틀로얄 많이 뭐 배그, 대표적으로 배그가 있는데 taming을 파밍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총 플레이어가 10명밖에 안 돼서 되게 간단하게 짧은 시간 내에 플레이가 가능해요. 단점은 이제 아직은 플레이어가 많이 없기 때문에 내가 직접 AI들이랑 해야 되고, 이 캐릭터, 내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캐릭터들이 밸런스가 조금 안 잡혀 있다고 해야 될까? 특수성을 살린다기보다는 기본적인 체력과 데미지 차이가 조금 심해서 초반에 성장하는 게, 빌드업 하는 게 나중에 초반에 자리 잡은 사람들과 뉴비들과의 격차를 좀 많이 느낄 수 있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아직. 기본적인 배틀로얄 시스템이 뭐냐면 처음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기본 유닛으로 또 동일한 시스템으로 시작한다는 것이 배틀로얄의 장점인데, 그것이 조금 없어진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아직은 있어요. 물론 이러한 밸런스를 좀 캐릭터 간에 밸런스를 좀 잡는다면 충분히 괜찮은 게임이고 재밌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 다음에 이게 글로벌 서버로 오픈할 것 같아서 외국인들과 함께 플레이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진짜 플레이 뭐 조작감도 그렇게 나쁘지도 않고 플레이도 간단해요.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로봇을 갖고 시작한다면 무난하게 순위권을 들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게 가스예요. 이 가스가 다 달면 보이시죠? 이거 가스 뿜어 나오는 거. 이 가스로 가서 가스를 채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로보트가 플레이어와 좀비만 공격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로보트를 갖고 시작한다면 조금, 아까 전에 방금 죽었지만 플레이가 쉬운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S랑 D에 이 아이템들을 사용할 수 있는데, 하나는 체력 아이템이고 방금 A 그거는 수류탄, 체력 아이템, 체력 아이템. 로보트가 너무 세다 보니까 밸런스가 조금 안 맞는 게 많아요. 또 근데 이 친구 체력 아이템이 너무 많네. <laughs> 그럴 땐 이렇게 가서 taming을 해야 돼요. taming하면서 leveling하고 다시 다시 도전. 같은 자리에 계속해서 좀비들이 나오기 때문에 플레이하는 건 어렵지 않은데, 이 로봇 갖고 시작하는 사람이 등수권을 올릴 수 있어서 밸런스에 대한 문제를 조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보시는 건 가스가 이제 25밖에 없는데 근처로 가면 이제 80이 됩니다. 한 번에 80 차는 건 아니고 한 60 정도 차는 것 같아요. AI다 보니까 플레이가 되게 지금은 거의 튜토리얼급으로 가능합니다. 아마 내년쯤에 제대로 스팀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제가 뭐 한 많은 판을 한 건 아닌데 하다 보니까 이 정도 하면 되겠는데? 라고 생각한 지금 루트가 이거예요. 처음에 로보트를 갖고 시작하고 캐릭터는 좋지 않지만 1등을 하려면 이렇게 플레이할 수밖에 없다는 점. 이렇게 캐릭터의 단점을 좀, 그 다음에 결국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 가스가 다가오잖아요. 배틀로얄 시스템에 다 있는 시스템이죠. 결국에는 뭐 한 명이 살아남는 게임이기 때문에 거의 중심에 모여서 나머지 이제 플레이어와 함께 나중에 최후의 결전을 벌이는 간단한 시스템이에요. 마지막 친구가 여기 위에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찾아갈게요. 안 그러면 그냥 죽을 것 같아서. 짠! 이렇게 해서 제가 1등하는, 이렇게 코인을 얻어서 상자를 까서 또 캐릭터, 그 다음에 승급하는 시스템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밸런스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내년에 나올 게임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고, 지금은 얼리 액세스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구매하시려면 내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텀블벅 후원자들만 먼저 할 수 있는 거고, 소개해드리려고 방송과 그 다음에 지금 리뷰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인디게임들이 조금 더 괜찮고 조금 더 멋진 게임들이 나오면서 글로벌하게 나가서 많은 외화를 끌어모았으면 좋겠어요. 외국 게임에 외화를 주는 것보다는 받는 게 더 좋잖아요. 내년 기대해볼게요. 바이바이.